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 문제는 좋은 문제예요. 음, 이 문제는요, 독립시행의 확률 요 케이스인데, 여러분들 비슷한 문제 찾고 싶으시면은 독립시행의 확률로 어, 샘토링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시면 비슷한 문제가 많이 나올 거예요. 이 문제 왜 독립시행의 확률인지 볼게요. 얘가 각 스위치마다 음, on off가 될 확률이 각각 이분의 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즉 요런 것들이 스위치인데 확률이 이분의 일씩 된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음, 요 스위치의 이름을 한번 붙여볼까요? small a, b, c, d라고 한번 붙여볼게요. 즉 A가 불이 on 될 확률은 이분의 일, 그리고 off 될 확률은 이분의 일. 그것들이 나머지 놈들에게 영향 안 끼칩니다. 그래서 각각의 계산만, 경우의 수만 잘 따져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우의 수를 따져주는, 오히려 얘는 독립시행의 확률, 확률 계산보다 경우의 수를 따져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경우의 수를 따질 때 여기서는 수형도를 한번 어, 이용해서 따져볼게요. 전류가 흘러야 되니까 D는 항상 어때야 됩니까? 얘는 무조건 on이 돼야 돼요. 이쪽으로는 무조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병렬이 되어 있어서 위쪽으로 흐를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 흐를 수도 있겠죠. 둘 중에 하나만 흐르면 돼요. 따라서 우리 이렇게 한번 세 가지로 나눠봅시다. A 쪽으로 흐를 때 또는 B, C 쪽으로 흐를 때. 근데 생각을 해볼게요. A 쪽으로 흘렀다라고 하면은 어, 요것과 요것은 이제 완벽하게 배반 사건이 아닙니다. 왜냐면 이거 둘 다 흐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나눠주면은 배반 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요. 어, 첫 번째 일 번 경로가 흐를 때랑 이 번 경로가 흐를 때, 그래서 경로를 일 번과 이 번으로 지정을 해놓고 일 번이 흐르고 이 번이 흐르지 않을 때, 그리고 일 번이 흐르지 않고 이 번이 흐를 때, 둘 다 흐를 때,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셋 중에 어, 적어도 일 또는 이로 어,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얘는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D는 무조건 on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 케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 번과 일 번으로는 흐르고 이 번은 흐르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저 A, B, C, D 스위치가 어떤 식으로 나와 있어야 되냐면 A는 어때요? 흘러야 되니까 얘는 on이 돼야겠죠. 그리고 B, C는 흐르지 않아야 됩니다. 얘가 또 흐르지 않아야 되니까 둘 중에 하나는 적어도 X여야 돼요. 즉 X가 나올 수 있는 게 얘 또 엄청 많네요. 그냥 일일이 세주는 게 어, 오히려 더 편합니다. 그리고 D는 항상 흘러야 돼요. 그래서 총 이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A, B, C, D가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가 나와요.
네 가지, 세 가지 케이스가 나오는데 요 첫 번째 거의 케이스 A, B, C, D가 이렇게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켜지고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만 총 네 번 곱하면 되는 이분의 일의 사승이고요. 아래쪽의 케이스도 이분의 일의 사승입니다. 또 이분의 일의 사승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의 사승을 총 세 번 더하면은 첫 번째 게 나올 확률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이제 두 번째랑 세 번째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첫 번째 경로로는 위쪽으로 가는 경로로는 흐르지 않고, 그러면 A는 무조건 꺼져 있어야 돼요. 즉 A는 꺼져 있어야 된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는 경로로는 흘러야 돼요. 그럼 B, C 모두 켜져 있어야 된다. 그래서 A는 꺼져 있고 B, C는 켜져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D도 무조건 켜져 있고, 얘는 다행히도 이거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요 아래 것까지 계산해 봅시다. 일 번 경로랑 이 번 경로 둘 다 켜져 있어도 전류는 흐릅니다. 일 번 경로 켜져 있으려면 A는 켜져 있어야 되고요. 이 번 경로 켜져 있으려면 B, C가 모두 켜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D 경로는 무조건 켜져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A, B, C, D가 다 켜져 있는 거다 라고 우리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총 경우의 수는 몇 개가 나왔냐면 다섯 개가 나왔는데요. 하나당의 확률은 독립시행의 확률이에요. 켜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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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의 확률 이분의 일을 총 네 번만 곱하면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아, 이분의 일이 사 승 곱해져 있는 게 총 다섯 번 있다 해가지고 요 놈이 바로 답이 됩니다. 십육분의 오, 요 놈이 바로 정답이 되겠죠. 네, 얘는 수형도로 풀고 기본기에 충실하면 편리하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독립시행의 확률이란 이름으로 샘토링 검색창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비슷한 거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